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남중국해에서 잠수함 기지 건설을 시작했다고 방위산업 전문 매체인 제인스가 지난 사월 칠일에 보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지난 사월 오일 유도 인도네시아 해군 제독은 중국과 분쟁 지역 근처에 위치해 있는 나투나 제도 중 가장 큰 풀라우 나투나 베사르 섬에 잠수함 기지에 초석을 세웠다고 보도했으며, 이 시설은 남파 해협을 따라 위치해 있으며 완공되면 인도네시아 해군의 지휘를 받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중국은 남중국해의 영유권을 둘러싼 직접적인 대립은 없었지만 남중국해에 접한 나투나 제도 주변의 배타적 경제수역은 중국이 독자적으로 주장하는 구단선의 경계선과 중복되기 때문에 중국 측의 함정이나 어선이 인도네시아 측의 이지에 자주 침입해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기본적으로 남중국해에서의 미중 갈등에 대해 중립적 입장을 지키고 있으나 중국의 구단선에 대해서는 유엔의 해양법 조약 위반이라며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는 나투나 제도의 라나이 공군기지에 에프 십육을 배치하는 등 나투나섬 주변 해역의 감시와 방위 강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마침내 인도네시아 해군은 나투나 제도에 사천만 달러의 비용을 들여 잠수함 기지를 건설하기로 방향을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전까지는 인근의 필리핀과 베트남 등과 달리 중국과 직접적으로 부딪히지 않았던 인도네시아는 중국과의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에서 한 발짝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에 나투나 제도 인근 해상에서 불법어업 문제로 중국 해양경비선과 충돌 직전의 상황을 겪으면서 영유권 분쟁에 휘말리게 됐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자국 영해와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불법으로 조업한 선박을 나포해 폭파하는 강경책을 쓰고 있으며, 이와 관련해 불법 조업으로 적발된 중국 어선 스물세 척을 폭파시켜 중국과 인도네시아 간의 신경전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신경전이 계속되자 인도네시아는 남중국해 나투나 제도에 잠수함 기지를 건설할 것이라고 이천십육 년에 처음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도 제인스는 이천십육 년 당시 인도네시아 국군 총사령관인 누르만토와 인도네시아 하원의원 간 회의 녹취록을 인용해 인도네시아가 풀라우 나투나 베사르 섬에 잠수함 기지를 개발할 것이라고 처음 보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은 이 시설에 자금을 대기 위해 그 회의에서 약 사천만 달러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공군은 이천십육 년에 풀라우 나투나 베사르 섬 북부와 라나이 공군기지 동부 해안에 최신 오리콘 스카이 대공포와 네 개 대대 규모의 공군 특전단 파스카스를 배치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노란 베레로 알려진 파스카스는 칠천삼백여 명 규모로 공군기지 방어와 점령 등을 전문으로 하는 특수부대입니다. 이 밖에도 제인스는 라인메탈사가 제작한 오리콘 스카이실드 대공포는 적 항공기나 정밀유도탄에 맞서 파괴력이 강한 삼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분당 천 발까지 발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는 나투나 제도의 라나이 공군기지에는 미국의 에프 십육 전투기와 러시아의 수호이 이십칠 및 수호이 삼십 등 전투기 여덟 대를 배치할 수 있도록 시설이 개량되었습니다.
이처럼 인도네시아는 나투나 제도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번 잠수함 기지 건설로 나투나 제도는 중국과 맞서는 군사적 요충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올해부터 건설하는 잠수함 기지는 잠수함 전용 기지라고 해도 산의 표면을 도려내는 본격적인 개발이 아니라 잠수함을 계류할 수 있는 부두를 정비하거나 계류 중인 잠수함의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설비와 승무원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설을 건설하는 것뿐이므로 아직까지는 잠수함 자체의 보수 등을 위해서는 본섬으로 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투나섬은 남중국해와 싱가포르 해협을 연결하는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중국의 함정에게는 귀찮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 해군을 괴롭히는 역할은 한국이 건조한 잠수함이 맡을 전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이 건조한 잠수함을 나투나 제도에 배치하기 시작했다고 인도네시아 언론이 밝혔습니다. 해양 주권의 마지막 거점을 한국산 무기가 지키게 되는 셈입니다. 또한 한국산 잠수함은 최고의 작품이라는 찬사도 뒤따랐습니다. 사월 팔일 인도네시아 안타라 통신에 따르면 하디 차흐얀토 통합군 사령관은 나투나 제도 람파해협의 군부두에서 잠수함 알루고로 사공오의 취역을 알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알루고로는 한국 기술로 만들고 인도네시아에서 조립한 첫 잠수함으로 지난달 십칠일 인도네시아에 정식 인도됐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잠수함 일 차 사업의 마지막 작품이라 삼 번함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하디 사령관은 이 자리에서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잠수함은 조국의 위대함과 과학기술의 발전상을 우리의 미래 세대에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알루고로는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전략적 협력에서 비롯된 최고의 작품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알루고로는 해군이 함대 사령부 잠수함 부대에 배속돼 북부나투나해와 남중국해 등 취약지로 알려진 해역과 국경을 지키게 됩니다. 하디 사령관은 인도네시아 해양 주권의 마지막 보루를 알루고로가 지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알루고로 잠수함을 잘 정비하게 된다면 나라가 그 공훈을 알게 될 것이라면서 당신이 알루고로를 보호한다면 알루고로가 당신을 보호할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인도네시아는 광활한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맞서기 위해 한국으로부터 잠수함 세척을 다시 주문했지만 지금까지 계약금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일 년 십 개월째 계약 발효도 잠수함 건조도 멈춰 있습니다. 이때 인도네시아의 잠수함 사업을 노리고 남중국해에 뛰어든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지난 이월 프랑스의 핵잠수함이 남중국해에 진입하고 인도네시아와도 합동 해군 훈련을 실시했다고 외신들은 보도했습니다. 중국과 미국 그리고 동남아 국가들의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킨 갈등의 바다에 프랑스도 뛰어든 것입니다. 잠수함은 은밀한 무기이지만 프랑스 국방장관은 대놓고 트위터에 프랑스 핵잠수함의 남중국해 작전을 공개했습니다. 프랑스는 과거 동남아의 식민지를 경영했지만 현재 동남아에는 별다른 연고가 없습니다. 누벨 칼레도니와 프랑스령 폴리네시아 등 태평양 해외 영토도 남중국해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프랑스 핵잠수함의 남중국해 작전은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며 추구하는 항행의 자유를 지원하는 차원입니다.
영국이 최신예 항모 퀸 엘리자베스를 동아시아로 보내겠다고 밝힌 가운데 프랑스가 한 발 앞서 힘을 보탠 형국입니다. 군사 강대국들이 막강한 무기를 원정하는 목적은 겉으로는 무력 시위입니다. 하지만 이면에는 무기 마케팅의 일환일 때가 많습니다. 프랑스 잠수함이 동남아시아 바다를 휘저으며 위력과 성능을 뽐내면 구매를 희망하는 동남아 국가들은 천군만마를 얻는 격입니다. 인도네시아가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대우조선해양과 잠수함 세척 계약서에 사인해놓고 이 년이 다 되도록 계약금을 한 푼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프랑스와 손잡을 궁리를 하고 있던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핵잠수함이 가까운 곳으로 응원왔으니 버선발로 뛰어나갈 일입니다. 플로랑스 팔르리 프랑스 국방장관은 지난 이월 구일 트위터를 통해 핵잠수함인 에스엔에이 에메로데가 지원함 비에스에이엠 세인과 함께 인도양으로부터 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항해해 남중국해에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팔르리 장관은 이번 작전에 대해 이 지역에 대한 지식을 축적했다. 우리가 어떤 바다를 항해하든 유효한 유일의 규칙은 국제법이라는 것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친선 방문도 아니고 언제 충돌해도 이상하지 않을 남중국해에서 벌인 잠수함의 은밀한 작전을 프랑스 국방장관은 광고하듯 공개한 것입니다. 에레로대함이 최신의 잠수함은 아니지만 대중국 해군력 강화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동남아 국가들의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합니다. 특히 대우조선해양과의 잠수함 계약을 이행하지 않으면서 프랑스와 접촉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에메로데의 남중국해 활약을 적극 지지할 만합니다. 현재 방한 중인 프라보워 국방장관은 케이에프엑스 공동개발과 잠수함 사업에 대해서는 앞으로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라고만 했으며 두 사업에 대한 비용 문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어 앞으로 인도네시아의 잠수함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말이 다른 길로 샜지만 인도네시아 해군은 나투나 제도의 해병대 사령부를 건설 중이며 민군 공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라나이 공항의 확장을 진행 중에 있으며 활주로를 기존 이천오백육십 미터에서 삼천 미터로 연장하고 있어 이대로 사업이 진행된다면 나투나 제도는 중국과 최전선에서 맞서는 인도네시아의 군사적 요충지가 될 것입니다. 이런 군사적 요충지에 한국산 케이에프엑스와 잠수함이 배치될 수 있으며 그래서 중국은 당장 자신들의 위협이 될 것으로 보이는 한국의 케이에프엑스와 잠수함 사업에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중국과 맞서기 위해 인도네시아 나투나 제도의 한국산 무기들이 배치될 것인지의 향방은 프라보워 국방장관의 의중에 달려있다고 말할 수 있어서 현재 프라보워 국방장관의 방한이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